자, 지금 현재 현장 교습. 자, 오늘 이벤트 경기 진행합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에 어, 홍 관장님이 손을 안 쓰고 족구를 한다면은 어떨까요? 라고 세 분 정도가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 오늘 한번 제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자, 타임, 자, 타임. 예, 오늘 이벤트 게임 한번.
이벤트 게임? 저녁 내기?
예, 한 세 분 정도 분들이 댓글에 홍 관장님 혹시 손을 묶고 족구를 하면서 손을 묶고
어. 어. 뭘 먹는 거야?
이렇게 묶는 거 좋아해요.
손 이렇게 뒤로?
아, 뒤로는 위험하니까 앞으로 묶고 묶고 이제 족구를 한다면은 이제 잘할 수 있을까?
어. 어, 묶고.
홍 관장님이 손을 묶고 족구를 한다면 어떤 모습일까? 이렇게 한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까?
아무런 상관이 없지. 송관장님도 내가 충분히 이길 수 있지.
아, 손을 묶고 보통 손을 손을 묶으면은 <laughs> 손을 <laughs> 아, 눈썹 아주 우리 맞진우가 어?
한번 어렵지 않을까요? 어렵다고? 어렵지 않을까요? 어디 어서 이쁘게 눈썹 해와가지고 이 새끼 이거 봐. <laughs>
어.
손에 이거
한번 해.
예, 예.
저녁 내기 한번 해.
아, 저희 한번 하시죠.
응.
예, 손 묶고.
팀은 대신에 비등하게 먹이는 거야.
네, 그쵸.
어, 나 묶였는데도 막 송기주 뒤 세우지 말고.
아, 아, 손기준은 <laughs> 제가 내려가겠습니다.
어. 한번 해. 오케이, 콜.
<laughs> 예, 콜하겠습니다.
콜.
한번 홍 관장님이 손을 묶고 나서 어, 손을 묶고 나서도 실력이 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손을 묶으면은 몸의 균형을 못 잡아서 아마 안 될 거다.
팀 어떻게 짜지?
인성아, 잠깐만. 삼촌 여기. 어.
둘, 셋. 묶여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아니, 손을 묶고도 꺾기 합니까?
어.
안 될 것 같은데. 넘어지면 넘어지면 다쳐. 아. 하나, 둘, 셋. 송기준은 <laughs> 제가 내려가겠습니다.
어.
페인트 가운데 페인트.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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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뛸 수 있지?
넘어간다 넘어간다 바로 차 A 없다.
잡아! 아니, 내가 쟤 때문에 질 수가 없어.
가자! 야, 나이스 공격.
너무 세게 한번 해? 아!
아웃 아니?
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해줄게.
알았어 알았어.
아.
아, 둘 하나 줘, 하나 줘. 잡았다. 아! 둘, 셋.
우리도 묶으면 안 돼? 나도 묶으면 안 돼? 나 하나하나 똑같아.
바로 가야 돼, 바로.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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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둘, 셋. 아, 플레이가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플레이가 더 잘 되는 것 같아. 아, 더 공을 끝까지 보게 되는 것 같은데? 발등차기. 자, 비벼, 비벼. 아,
둘, 셋.
차면 점수야.
아, 공이 안 오냐 왜? 아,
어.
나이스. 오케이.
어우, 수비 너무 좋아 우리.
아,
아우, 잡아버리네. 아. 와, 좋아, 좋아. 아우. 망했다. 아니, 이기는 줄 알았는데 장난치면 안 되겠다. 가자. 바로 바로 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씨. 둘, 셋.
오! 아이고, 멀다.
있어, 있어, 있어.
네, 네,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가 있어서 똥을 치다니. 들어와, 들어와.
나이스!
있다, 있다!
에이다!
아, 씨, 잘 찼다.
나이스!
됐다! 아, 아, 이거 자동 몸이 돌아버리네, 이게 때문에.
확실히, 확실히 영향이 좀 있긴 있네.
아, 영향이 조금 있네.
아, 있어, 있어.
다시, 다시.
나이스!
기주야, 기주야!
나이스! 둘, 셋!
왜 A만 가? A 가자, A.
페인트!
둘, 셋!
가자!
아!
점수 아껴야 되는데.
어디, 어디?
돌아, 돌아,
어디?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와! 와, 이런. Nice, nice. A가 A. A만 가. 뻥이야. 아! 아!
어, 송규주.
아, 이거, 이것 때문에 이겼다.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좋았다, 좋았다.
아! 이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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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들어.
있어, 있어.
둘, 셋.
잘 차네.
아, 형님 또 유튜브 다 만들려고.
먹어줄게, 먹어줄게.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둘, 셋.
좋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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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논다, 논다.
오케이.
논다, 논다.
예, 진짜. 왜, 왜, 왜?
어.
아, 완전 내 거. 아니 넘어갔어 점수가.
왜, 왜 리플레이 리플레이.
아, 매너, 매너, 매너. 아까 이렇게 넘어갔어.
매너 매너.
안테나 밖으로 넘어갔단 말이야. 인정할게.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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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됐어.
하나 받으세요.
어.
아니 손을 놓고.
어? 아, 꼬인 거, 꼬인 거 허리 좀 있으면 돼. 좋아. 두 개 먼저, 두 개 먼저.
나이스. 아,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바로
없어 없어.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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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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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오바 오바.
됐어.
왔다 왔다.
완전 오바 오바 오바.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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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가자 이거.
끝났어. 하나, 둘, 셋, 둘.
아, 인정입니다, 인정.
수가 풀어줘 이제.
어쨌든 결론은 별로 큰 영향은 없다.
어. 아, 영향 별로 없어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 가지 이벤트 한번 제안해 주시면은, 네, 저희가 반영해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넘어차기를 못하는. 어.
뛰어차기 해야지 뛰어차기.
뛰어차기도 못하고. 예. 아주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둘, 셋.
아.